여기는 내 방이다. 저기는 호야가 있다. 나는 새우깡을 먹고 있다. 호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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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리와. 안 오네. 시큰한 자식. 안녕. 호야 귀엽지? <laughs> 귀여워. 아이 귀여워. 아이 귀여워. 음, 맛있구만. 안녕. 음, 맛있다. Hi. My name is Tae Kim. What's your name? I'm twenty-two years old. How old are you?
너 미쳤어? 누가 좋아해?
라이브 방송 켜고 왔어.
응.
알았어. 좀 이따가 들고 나올게.
어,
Hi. 언니 이제 문 닫아줘. Hi, what's your name? My name is Tae Kim. What's your name?
I'm from Korea. In Jeju. 아! <laughs> 예은아, 안녕. 나 지금 이거 먹고 있어. 이거랑 새우깡 먹고 있단다. 새우깡 혹시 좋아하니? 난 매운 새우깡을 좋아한단다. <laughs> 지금 저기 애기가 자고 있어. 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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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양. 반응한 거, 반응하는 것 좀 봐, 귀여워. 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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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호야. 안녕. 귀여워. 눈 키스하는 것 좀 봐. 졸기 아니지, 졸기 아니? 너무 귀여워. 난 오늘 청소했어. 이건 내 이불이고, 이건 나의 베개야. 얜 언니가 사준 거고, 이건 내가 편의점에서 샀어. 안녕. 네, 여기 제주예요.
This is Jeju.
오케이. I'm live in Jeju. I'm live in Jeju. What is your hobby? 너의 취미가 뭐니? <laughs> 술 먹고 싶당. 와, 이거 마스카라 생기는 것 좀 봐. 내 마스, 와. 예쁘당. 너무 예쁘당.
저기 공주처럼 자고 있어. 너 혹시 공주니?
쟁이 어디 갔나 우리 누가 아니 이거 병이지. 이거 저 접종이지. 아, 어디 갔나? 빨리 너 아무 작아도 접종해야 돼요. 쟁이!
왜?
할망 이거 봐라 나 거짓말이냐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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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군인 꿈 떠져. 아 어디 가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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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군인 털갱이 너 병 걸려. 이거 봐 이거.
알았어. 뭐?
접종 두 번 맞으나 이거 어디 갈 땐 이거 어정 가야 돼요. 너희가 신청해요.
우와, 이거 이런 것도 주나?
개게 다 도장 놓고 이거 어디 갈 땐 어정 가래 했네.
우와.
너 아니면 어디가 못 살아. 이제 어디가 펜, 펜션이면 강내 너 저 영어 못해요. 그 이거 어디서 자기 신청해요.
신, 신기하다.
걔는 나 일레블 컵내니 이것에 난 똑 접종되니.
할머니가 어디 병원 가야 돼?
어?
어.
어디거나 들어봐 어디가 신청하면 되느냐.
아니, 접종을 어디 병원 가서 맞아야 되냐고.
아망치다녀 나 어지럼 어지럼. 아 제발 저 군인이 어떤 방에 들이치지 마라. 이 군인이 병 걸려.
아, 알았어.
어디가 빨리.
알았어.
너 병 걸리면 구한 못해요. 이 군인이 병 걸리면. 개, 개 중성병 걸리면 못 구한다니까. 그래 웃는 거 거짓말이 커대.
야, 방송하지 마, 할머니.
웃을래? 너 웃을래? 웃을래? 두 개 양쪽 손을 그거 깨놓고. 빨리 어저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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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두드리면 삐져냐 어저가 그리고 빨리
알았어. 고냉이가 무서워하네, 할머니.
계란 어제다 나 너만 깨끗이
무서웠지?
너만 너 빨리 가, 그 힘 오지 마라. 머리 더 붙여 샤오너가 더 붙인 것도 없네 이 새끼.
더 안 붙여.
치워 치워. 다리가 터져오면 좀 깨끗하게 해야지. 어디 가라고 꼬린이 빨리.
알았어, 할머니 나한테 왜 그래?
어, 내가 방질하려고 아니 거기.
우리 고양이 무서워서 열로 도망왔어요. 아, 너 너무 웃겨. 양아. 아, 너무 재밌다. Bye. Goodbye. See you later.